반갑습니다.
별명이 하나 더 생기셨던데요?
짜집기 대마왕.
짜바, 짜집기 드마?
네.
이게 뭔 말이에요?
짜집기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일단 편.
아, 우리 자막이 지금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쵸, 그쵸.
아, 근데 자막이 효과가 좀 있나 봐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제 좀 제 말투나 뭐 사람들 볼 때 자막이 있으면 아무래도 시선 집중이 조금, 집중도가 조금 올라간다고 볼 수 있죠.
음, 음. 그래서 뭐 어떻게 한 거예요? 좀 보여주세요.
제가 유튜브로 보고 이틀 동안 유튜브로 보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자막, 여기서 자막이 조금씩 넣는 거는 가능합니다.
네네. 네네. 음, 음.
십 분짜리는 한 시간.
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있던데?
뭐요?
프로그램을 결제를 해야 되던데, 자꾸 돈을 안 쓰신다고.
결제했습니다. 삼만 구천 원인가?
어, 이 프로그램은 뭐죠?
곰믹스, 곰믹스 프로.
아, 곰믹스 프로.
아, 이거 결제했습니다. 못 쓰는 게 많더라고, 이쪽에.
네네. 네네네.
삼만 구천 원 자막 막 쓰기로 했습니다. 평생이니까.
좀, 일단 그러면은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완벽하진 않습니다. 아, 많이 어설픕니다.
별명이 뭐라고요? 새로운 별명이?
야매 김선생.
아, 야매 김선생, 집밥 강선생.
<laughs>
안녕하세요.
자, 자, 형.
어,
봐봐요. 내가 힘들게 한 거야.
안녕하세요.
딱 이렇게 보잖아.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이제 식사를 지금
넣었어, 지금.
뭘로?
차려놨는데 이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넣었잖아요.
어디다 넣어? 처음부터 가르쳐줘.
아니, 조용히 좀. <laughs> 형.
처음부터 좀 가르쳐줘야지.
처음부터 넣었잖아, 일단.
어,
설명, 자막 넣는 방법은,
어. 아, 그리고 지금은 제가 배우고 있는 타이밍이에요. 네네, 말씀하세요.
그냥 뭐, 이거 가혹행 시키는 것 같은데. 자막 넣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
이거 딱 보고 일단 넣어놨잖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가만히 있어 보세요.
아, 이제 식사를 지금 차려놨는데
딱 이렇게 넣, 넣는 겁니다. 이렇게.
네네,
이렇게. 텍스트 누르고, 여기에, 맞아?
네.
텍스트 추가.
아, 또 왜 긴장을 했어, 현우야.
이거, 이거 원래 됐는데?
뭐가 돼, 되기는 아무것도 안 되고
<laughs> 누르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있구만.
식을 수도 있으니까
딱 누르고, 텍스트 하면, 이거 왜 결제 안 했어요? 형?
뭔 소리 하는 거야? 너랑 같이 결제했잖아요. 삼만 구천 원.
여기에 텍스트 넣는 데가, 아, 이렇게 해놨구나.
뭔데? 뭔지 설명을 해줘. 이렇게 해놨구나. 그러면 어떻게 알아요? 구독자들도 초보 유튜브 그,
아, 이 집에 있는 걸 세팅이 틀린 것 같아, 이게.
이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프로그램이 틀리다고요?
아, 프로그램은 동일한데, 여기 텍스트가 눌러져야 되거든요?
네. 네.
자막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타임, 아, 미디어 소스가 입력되어 활성화됩니다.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아, 우리 라이브 방송이 아니지?
음, 일단은 누르고 다시.
뭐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되잖아요. 이걸 없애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식사를 지금
여기서 원래 텍스트가 떠야 되거든요. 이미지만 들어가, 이게. 왜 이미지만 들어갈까?
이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저 지금 가르쳐 주신다면서요.
아, 이거 방금 나 넣었잖아요. 이거 텍스트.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뭐 이제 다
안녕하세요.
봐봐.
됐다고 세팅 됐다고 이제 가르쳐 줄 것 같다고 그래서 동영상 편집하기로 한 거잖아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식사를 지금 촬영하는
예. 아, 여기 텍스트 이렇게 있는데.
어.
음.
점점 인상 쓰지 말아요. 더 못생겨 보이니까.
예, 긴장해서 그렇습니다. 어, 이거 왜 없는 거야, 근데?
그냥 근데 앞으로 살짝 해야지 얼굴이 나올 거야, 아마.
그래, 이렇게.
어, 내가 아마 더 잘 나올 수도 있어.
아, 이게 근데 왜 없지? 희한하네. 아, 여기 텍스트. 아, 이거 누르면 되잖아. 제가 실수했습니다. 여기 이미지를 눌러놓고 여기에 계속 텍스트가 안 된다고, 여기에. 이, 여기 이미지를 눌러놓고 지금 텍스트가 안 돼. 계속 클릭하고 있습니다.
넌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텍스트를.
아, 일단 보여주세요.
여기 텍스트를 클릭하고 다 이게 시행착오입니다. 처음 하는 사람들은 진짜 모릅니다, 진짜.
그렇죠. 예. 쉽지 않아요, 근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 딱, 딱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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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이거 일일이 그러니까
식사를 지금 촬영한 건데 이제 빨리 먹어야 될 것
딱. 여기서,
빨리 먹어야 될 걸 이제 치는 거예요, 여기다. 세팅 값을 해놓은 거죠. 저희가 폰트나 이런.
음, 이게, 글을 이렇게, 자, 우리가 이제 먹을 건데요. 자,
근데 아까 우리가 폰트 쓰던 게 맞나요?
우리가, 에?
좀 틀려졌는데?
아이, 가만히 계십시오.
커피 그거였잖아.
점,
아니, 글씨가 틀려져서 그걸 얘기한 거죠.
저기요, 잘 보세요. 저장해 놓기 때문에 하면 바로 바뀝니다.
아, 그렇군요. 여러분 이렇게 바뀐다는 거 가르쳐 주려고 제가 미리 물어본 거예요.
처음에 여기 사용자 스타일에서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네. 여기, 여기, 여기. 아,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사용자 설정 저희가 해놨거든요. 저희만의 폰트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네. 저거를 바로 누르기만 하면, 그렇죠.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계속 하나 일일이 다 바꿉니다. 처음에 다 바꿨습니다.
근데 이게 저 자막에도 이 테두리를 해놓는 이유가 있나요?
저는. 네. 이 테두리요?
네네.
이건 프로그램상 테두리가 있는 겁니다.
아, 그래요? 아니, 근데 다른 데 얘기 들어보니까 저 테두리가 없으면은 글씨가 잘 안 보인다고.
확인 누르면 이 테, 아, 아, 이 테두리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 테두리 말고요. 글씨 테두리요.
네.
네네.
테두리가,
테두리가 어느 정도 좀 있어줘야지 글씨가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우리끼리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예요.
물은 테두리가 없는 거예요. 플레이하면 테두리가 없어요.
아니, 글자의 테두리요. 글자 까만색으로 테두리 있잖아요.
아, 테, 아, 이해를 못했습니다. 제가 좀 아이큐가 조금 그렇습니다. 그럼 이건 삭제를 하고, 삭제를 하겠습니다.
음.
근데 방송하시는데 지금 누워 계시면 이거 예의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얼굴이 안 나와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여기 지금 의자가 없잖아요.
아, 얼굴이 안 나오시는구나.
네네. 그렇다고 내가 얼굴을 이렇게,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 김 선생한테 배우시면서 지금 자세가,
다 너보단 나을 수 있어요. 빨리 해봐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걱정하지 마요. 지금 뭘 먼저 가르쳐 준 거죠? 처음에?
자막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막만.
자막 넣는 거.
기본 자막만.
어, 또 하나 그럼 보여줘요.
여기서
이제 복습을 해야지.
복습을.
네.
그러니까 가만, 그러니까 가만히 계십시오, 지금.
텍스트에 들어가서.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거 헷갈리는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이거 생각하고, 지금 이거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지금?
제가 깊은 사과 드립니다.
조금 뭐, 어설프더라도 다 똑같습니다.
네네.
처음에 할 때 이해해 주십시오.
네.
여기서, 여기서 까먹었습니다.
또 무슨 말 할지 까먹었지.
일단 나 혼, 테, 음, 텍스트.
텍스트, 텍스트, 텍스트 만드는 법 다시 한번 설명해 달라고요.
음, 알았습니다.
네네.
여기서 플레이를 딱 누릅니다.
맨날 라면 먹는 동생.
먹다가
맨날 라면 먹는 동생.
오늘은 제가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 집에
음.
뭐 설명을 해주셔야죠.
저희, 저희가 오늘은 맛있게 먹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음이 뭐예요? <laughs> 음, 음. 보, 보려고, 보려고, 현우야.
찍고, 보려고.
어, 보려고 말고. 보, 보려고, 그렇지.
보려고. 됐, 됐습니까?
네네네.
이게 치다 보면 오타 많이 생깁니다.
네네네.
여기 눌리고 크기,
점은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저거. 블럭을 많이 쓰셨나 봐.
점을 없애겠습니다. 여기서 글을 쓰고 아까 얘기했던 저장했는 폰트로 바꾸고 크기를 저는 사십팔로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요 위에, 위에다 붙입니다.
네네. 아, 이제 내가 말을 했으니까 내 쪽으로.
네, 전 하단 쪽으로 하고, 지금 형은 상단, 나는, 네.
음, 어. 근데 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 얼굴 좀 많이 가리지 말아주세요. 아니, 아니, 이거 말고.
그럼, 아,
이 영상에서 자꾸 제 얼굴 자르더라고요. <laughs> 뭐 싫어서 그런 건 아니죠?
아, 그게 좀 불만이셨네.
<laughs>
<laughs> 그러면 형은 이렇게 몸통으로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 그 정도 괜찮아요. 네네.
이게 형은 여기 말고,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몸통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어, 그 정도, 뭐.
그래서 적용을 딱 누릅니다.
네네.
그러면 이제 플레이.
재료들이 많아서
아, 그러면 저렇게 글씨가, 어.
음, 잠깐만요. 이렇게 당겨서 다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맨날 라면 먹는 동생.
먹다가
오늘은 제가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 집에
그러면, 그러면 이 자막을 이렇게 당깁니다.
안 맞는 것 같은데, 자막이랑.
이렇게.
아, 그 사이즈에 맞게.
그래서 야매 김선생이라 부르는 겁니다.
아,
<laughs>
<laughs> 다시 플레이?
다시 그럼 플레이.
오케이.
먹어보려고 집에 재료들이 많아서 고기도 좀 구워보고,
좀 더 당겨야 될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네.
오늘은 제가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 집에 재료들이 많아서
아, 짧아요, 짧아요. 좀 더 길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짧으면 좀 길게 해서 플레이.
네.
고기도 좀 구워보고 야채도 좀 먹이고.
이렇게 해서 그럼 처음부터 클릭하고 요, 요렇게 누르면 됩니다. 그럼 당기십니다.
아, 지금 긴장해서 이렇게 오래
긴장한 게 아닙니다.
걸리는 거죠?
여기는 제가 익숙한 자리가 아닙니다. 저는 집에서 편집을 했고
음. 아니, 근데 여기서 익숙하셔야 돼요. 여기서도 하고, 집에서도 하고, 같이 해야 되니까.
반반 나눠서 하셔야죠.
아, 그러니까요.
뭐 이거 중노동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이거. 일단 조용히 하시고요.
아, 네네. 형 보고 조용히 하라 그러는 거예요?
일단 보십시오. 아, <laughs> 죄송합니다. 큰 실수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아, 지금 얘기하네.
아니, 좀 있으면 이제 닥치고 있으라고 막 그러겠어요, 지금.
지금 자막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저한테.
좀 해주십시오.
아, 둘이 떠드는 걸 좋아해서 그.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네네.
일단 플레이?
그냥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플레이 눌리면
제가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 집에 재료들이 많아서 고기도 좀 구워보고 야채도 좀 먹이고 해보려고요.
이 정도 하면 여기까지입니다.
음,
왜냐 그러면 계속 대화가 길어질 수 없습니다.
음.
그럼 여기 자르고 그 다음에 이제 빨리 해주십시오. 멘트를 텍스트를 누르고
빨리 해주십시오.
해주세요. 딱
너 해주세요라고 안 했잖아.
해주세요.
빨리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말, <laughs>
<laughs> 이렇게 얘기했잖아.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약간 더 리얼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말을 이렇게 하는 거야.
빨리 해주세요보다는.
그냥 해주세요. 왜냐 그러면 모든 대화 내용 그대로 다 입력하기 힘들어요.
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팩트도 아니기 때문에 빨리 해주세요.
음, 음, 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거 뭐 옆에 이런,
딱 누르고 크기를 조절하고, 왜냐 그러면 이게 말이 우리가 말을 많이 합니다.
음,
그러면 저는 하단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어.
그럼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배고픕니다.
그러면 여기서 빨리 해주세요. 배고픕니다까지 같이 넣습니다. 이렇게 그냥 같이 넣어줍니다. 물론 이거는 잘,
아니, 이거 근데 내가 보기에는 글씨를 배고픔에 다급함 뭐 이런 걸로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런 건 좀 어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 일 됐습니다. 이 기능을 다 알지도 못하고 지금 텍스트랑 또 뭐, 뭐 템플릿 이거 조금 사용할 줄 압니다. 오, 오버헤드 클럽, 클럽 이쪽에,
어, 아, 이거는 또 하지 마요. 또 아까 했다가 잘못해가지고 영상 다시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음, 이렇게 해서 딱 플레이를 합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가르쳐줘도 되잖아요.
배고픕니다. 준비는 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준비는 다 됐어요. 형이 말이 나왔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게 길기 때문에 이렇게 줄여줘요, 그냥.
아,
준비는 다 됐어요?
그러면 줄여요. 근데 이거
먹이고 해보려고요. 빨리 해주십시오.
안 맞는데.
배고픕니다.
그러면 이걸 조금 이렇게 당깁니다.
어, 앞으로 또,
그러니까 이게 하나 만드는데 일 분 정도, 일 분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어, 시간이 많이 걸리는구나. 음,
일일이 이거 말하는 거 일일이 다 맞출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한번 해보십시오.
음, 음,
이거 독수리 타법으로 이거 한 다섯 시간 걸립니다.
음, 음. 그러겠죠.
음. <laughs> 그거 당연하. 딱 이렇게.
십시오. 배고픕니다.
딱 맞죠?
배고픔 하자. 어.
딱 맞는 겁니다.
근데 멘트를 한번 바꿔보자. 배고픔에 다급함, 뭐 이걸로.
그러면 이거를 여기에 똑같으니까
어.
뭐라고요?
배고픔에 다급함.
배고픔의
품, 배고픔에,
배고, 배, 배고픔에 가로 열고 가로 열고 다급함.
배고픔에, 가로 열고, 다급함.
다급함. 이렇게.
가로 닫고 밑에 줄에다가 빨리 해주십시오.
아, 어? 오,
음. 빨리 해주십시오. 빨리 해주세요.
이렇게?
그렇지.
맞습니까?
어, 이렇게 넣으면은 배고픔에 다급함. 빨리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 글자를 다급함을 크게 하고 싶으면 이거를 키우면 됩니다.
음. 거기만. 어, 여기 더 낫네.
색깔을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색깔을 바꿉니다.
음. 아, 색깔은 저게 더 나은 것 같는데.
아, 색깔을,
색깔이 아니라 색깔입니다. 색깔.
색깔을 일단 하십시오.
컬러.
이게 수정을 할 줄을 <laughs> 조금 애매해서
네네. 아니, 방금, 방금, 방금은 아니었나요?
예, 조금 그럼 다시 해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해야 됩니다.
어, 아, 괜찮네요.
이렇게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네네네.
그러면 여기서 오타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다급 합? 합이 아니라요. 네네. 함, 함.
함, 다급,
네네. 욕은 하지 마시고요. 왜 이렇게 오자만 합 말고 함, 함.
함, 다급함, 아함, 옷 알고 있습니다.
음, 미음이요, 미음. 아, 오케이.
함, 됐죠? 적용 누르고 이제 여기서 이거를 당깁니다.
네. 플레이. 다시.
이렇게 이거를 당깁니다.
음.
그래서 플레이 누르면
빨리 해주십시오. 배고픕니다. 아,
어, 이게 훨 낫네.
아, 그럼요.
그러면 앞으로 편집 강선생으로,
아, 근데 저는 편집에 대한 이런 거 아시죠? 저 오타 이거 뭐야? 타 타자 몇 타 나오시는지 아시죠? 알아요, 몰라요? 저를 보지 마시고요. 한번.
그러니까 배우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제가 그래서 타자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빨리 해봐요. 그리고 다른 거.
이거 하고 이제 내가 배운 게 이게
네, 네. 오버레이. 오프닝 때 하는 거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어요?
오프닝요?
음, 아까 뭐 오프닝 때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뭐 하트 같은 거 이렇게 막 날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여기서 overlay, overlay clip, overlay clip이라고 있습니다.
어.
이거 확대, 이거는 간단해요. 여기서 뭐, 이건 사용 아직 못 해봤는데, 이렇게 적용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이제 커지는 거.
그냥 다 됐어요. 여기 보면 준비를 다 해놨죠.
오, 신기하다.
이 형 완전 초짜네. 많이 배워야겠네.
와,
이거를 일단 다 만져보세요. 한 영상에 일단 다 넣어보세요. 이렇게 그냥 어차피 이렇게.
오, 신기한데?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하면 또 적용 누르면 여기서 이렇게 얼굴 커질 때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뭐 여기 보면 나물류도 있고.
아, 그렇게도 할 수 있고. 페이드 in out 할 때 이렇게 하는 식으로 이걸로도 조절이 되네요.
빗방울 있으면 형은 지금 결제를 했는데 이게 조금 이따 반영될 거야. 나 조금 이따 반영이 되더라고.
음, 이게 뭐 다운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시간 지나면 되더라고요. 저 추가로 돈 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다 살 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시간 좀 걸립니다. 그러면
뭐 업그레이드 받아야 되고 그런 거 아니죠?
네.
아까 그 왜 오픈 때 썼었던 그 오버레이라고.
네. 오버레이요?
예, 예, 오버레이.
오버레이.
네네.
오버레이 클립입니다. 정확하게.
아, 아, 아.
그러니까 이 간단해요. 이, 간단해요, 여기는. 그 여기 있는 거 그냥 한번 이렇게 테스트해서 그냥
네. 동영상을 지금 멈춰놨어요. 아,
상관없습니다.
오리, 오리.
어, 오리인데 눈이 나오네요.
오리죠. 오리다, 오리.
<laughs> 그리고 뭐 이런 거 같은 거, 뭐 이건 아직 안 되는구나.
네.
파티클, 그리고 프리징, 전환, 전환 이런 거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동영상이 딱 이동할 때 그 위치가 바뀔 때라든지 이런 거 쓰면 괜찮더라고요.
아, 이런 여러 가지를 다 해봐라. 그래서 상황에 맞는 거를 좀 써봐라. 네. 음, 음,
이렇게
음,
아, 이거 팔당, 아무튼, 맛있는.
이렇게 쫙 바뀌잖아요. 이렇게 이런 거. 그리고 여기에 더 좋은 게 많은데
음. 뭐 자동차 같은 영상 같은 거 할 때 괜찮겠네. 방금 거는.
반전, 이게 더 좋아요. 이게 이거는 지금 형이 안 돼요.
음, 해봐요. 아,
좀 이따가 시간 지나면 되더라고.
그, 아, 그럼 얘가 다운받고 있는 거야, 지금?
뭐 그런 거 같더라고.
그럼 컴퓨터를 이따 켜놓고 나가야 되나요? 이거 받고 나서?
아니, 그럴 필요는 없대요.
어,
이런 식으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거 자막만, 자막만 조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자막 텍스트 넣고, 자막 넣고, 여기 자막 길이 조금만 줄이고, 이것만 해도 조금 한 삼십 퍼센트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나만의 노하우가 있다, 뭐 이런 거 있나요? 자막 넣는데?
자막 넣는데 노하우요?
네네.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한 번 할 때 그냥 끝을 내고 하셔야 됩니다.
아니,
왜냐 그러면 하다가 나갔다가 하다가 나갔다 하면 내가 지금 이걸 왜 하고 있지?
네.
이 생각 분명히 듭니다. 진짜 힘듭니다.
아, 그래요? 아까 그 설거지도 열심히 <laughs> 하셔야 된다고.
사람은 노력하면 결과가 옵니다.
아, 항상 오나요?
항상 옵니다.
아.
안 올 때도 가끔은 있죠. 그래서 이 자막만 일단 했습니다. 뭐 자막 하실 수 알겠죠?
네, 일단 뭐 제가 이따 또 한번 배워보죠, 뭐.
음, 그러면 뭐 이제 앞으로 자막은 영상을 찍으면 반반씩 나눠서 하는 겁니다.
음, 열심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제가 일단 배워보는 모습도, 어, 저는 아예 안 시작했었으니까 바로 배워보는 모습을 또 담아볼게요.
뭐 자막은 곰,
제가 뭐 그래도 현우보다는, 음, 타자는 좀 느려요, 사실 제가.
형, 내가 이,
한 십 타 정도 나오는데 그래도 제가 센스 면에서는 얘보다 조금 더 위이기 때문에 그럼 뭐 자신 있어요.
형, 내가 야매 바닥에서는 유명해.
<laughs> 아, 인정하죠.
짜증 대왕이야.
인정하는데 우리가 또 프로페셔널한 걸로 따지면 또 제가, 어, 아시죠? 옛날에 저 블로그 가르쳐줘서 나중에 다 했잖아요.
그때 제가 교육을 시켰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배운 대로 잘했어요? 못했어요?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도 잘할 수 있다. 이런 걸 제가 시청자들한테 보여다, 보여드린다 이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제가 배워보는 영상을 또 다음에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하게 교육을 시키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초보 유튜브 영상 편집
어, 짜집기 편집이라고 해야지.
곰, 곰, 곰믹스지?
어, 콤믹.
곰믹스 프로로 다운받았습니다. 삼만 구천 원 주고.
그렇죠.
이건 초보 삼만 구천 원 투자해볼 만합니다. <laughs> 자꾸 사서 좀 그렇지만 일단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리얼 브라더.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 해주세요.
좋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오늘도.